안녕하십니까? 네, 다파는오빠들, 네, 매장 이전했습니다. 한번 좀 보여주시죠. 아직 개업시키지 못하고, 네, 매물도 지금 정리가 안 된 상태, 매장 정리가 안 된 상태라는 거 감안하고 가지고 지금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18년식, 네, 또 18년식 알나인티 퓨어입니다. 알나인티 퓨어. 네, 외관 상태하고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제자리궁, 머플러 아크라포비로 튜닝이 되어 있는 상태고, 네, 지금 디테일링 세차를 한번 하면 좀 깨끗해질 것 같은데, 제자리궁 상처들은 네, 확인을 시켜 주셔야 될 듯하고, 이런 부분들은 네, 깨끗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, 네, 신차 구매하신 네, 저희 고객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, 네, 제자리궁 네, 상처들은 네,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행히도 엔진 head protector를 해놔서 네, 그나마 손상이 좀 덜한 듯 싶은데, 아쉽게도 이 가방을 달아놨었는데 이 브라켓에 달려있는데 지금 가방이 네, 없습니다. 분실한 상태. 네. 그 안에 키도 하나 들어있었다고 하는데 키도 분실한 상태. 뒷타이어는 거의 신품급. 네, 현재 키로수가 네, 더 늘어나진 않을 것 같고요. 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? 무사고 차량입니다. 1인 차주, 1인 신조 차량입니다.
아, 그걸 소개하네. 빨리 다 팔아야 되는데.